첫 번째 느바부터 어, 디트랑 어, 그리고 애틀 경기. 어, 자, 일단은 우리가 음, 우리가 이제 이 애틀 어, 오늘 메인이 애틀 풀이었지. 음, 애틀 풀이었는데 야, 조금 뭐랄까, 그래, 일 차 연장 갔다 어, 마지막에 또 뭐야, 영 점 삼 초 남겨놓고 어, 파울 자유투 얻는 바람에 또 이 차 연장도 갔다. 음, 그래가지고 결국은 뭐다? 어, 애틀이 이겼지. 어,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 애틀란타가 경기력이 나쁘지가 않다. 어, 나쁘지가. 얘네들 지금 뭐고, 어, 얘네들 지금 그 뭐야, 그 뭐고, 어, 영이 없지만서도, 영이랑 포르징기스가 없지만서도 오콩우가 또 중심 잘 잡아주고 있고, 그리고 이제 존슨, 그리고 리샤셰, 그리고 이제 이 알렉산더 워커, 어, 알렉산더, 그 다음에 또 뭐야, 다니엘스까지 뭐 등등등, 어, 이 얘네들의 에너지 레벨 자체가 너무나도 지금 좋은 상황이다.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물론 이 back-to-back 연장, 이 차 연장 back-to-back이라는 게 이제 있겠지만 워낙 또 애틀란타가 또 에너지 레벨도 좋고 하는 팀이다 보니까는 야, 요거 물론 이제 디트가 당연히 유리한 경기긴 해. 음, 지금 디트는 휴식까지 취했고, 근데 이제 디트의 일 점 일오 배당을 가자, 가기가 조금 이제 좀 거슬린단 말이지. 배당 자체가 메리트가 좀 떨어져 보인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내일 경기 요거는 음, 내일 경기 요 경기는 핸디나 좀 언오버 쪽으로 음, 그렇게 접근을 했을 때 저는 그래도 이거 디트로이트, 아, 뭐가 애틀이, 어, 애틀이 그래도 좀 끝까지, 어, 끝까지, 음, 잘, 뭐, 뭐, 물론 뭐 추가적인 뭐 결장 없으면, 어, back-to-back이라고 내일 뭐 누구 빼고 이런 거 없으면은, 어, 끝까지 좀 비벼줄 수 있는, 어, 그런 게임. 음, 그래서 요거 애틀 프렌슨과 함께 그리고 오버 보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게 조금, 조금 그래도, 어, 거슬리는 게 지금 국내는 팔 점 오 핸디거든. 음. 어, 국내는 팔 점 오 핸디인데 해외는 지금 구 점 오 핸디란 말이지. 그래서 이제 뭐 내일 만약에 뭐 바뀐다거나, 어, 이래버리면은 좀 더 좋을 것 같아. 어, 근데 팔 점 오도 프렘 보긴 프렘 봐. 어, 프렘 보는데 뭐 일단은, 어, 애틀 프렌의, 어, 오버 쪽으로 봅시다. 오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자, 그리고 이제 인디랑, 어, 인디랑 그리고 클블 경기. 야, 최근에 이 클블이 클리블이 왜 계속 못할까? 우리가 그때 언제고 느바 컵 대회 이거 동기부여가 개만빵인 클블을 보는데도, 어? 이 클블이 지금 계속 지는 이유가 뭘까? 지는 이유가 뭘까? 음.
답답하지. 클블 보면. 음, 클블 보면 답답해. 어. 진짜 맛이 갔다, 맛이 갔어. 어. 일단은, 음, 일단은 지금 기본적으로 클블이 계속해서 지금 수비가, 어, 수비가 지금 무너지고 있고, 어, 외곽도, 외곽 허용률도 지금 너무나도 높은 상황이고, 어, 그리고 이제 이 지금 최근에 뭐야, 어, 최근에 이제 뭐 물론 이제 미첼, 미첼 나오고 나올 애들 나오곤 있지만서도 뭐 갈랜드가 똥을 싼다든지, 음, 그리고 이제 이 나머지 애들, 어, 나머지 애들이 좀 뭐 스트럭스라든지 메릴이라든지 뭐 이런 자원들이 뭐 없는 것도, 어, 사실 분명히 또 아쉽고, 그리고 내일은 또 알렌이랑 뭐, 뭐 론조볼도, 어, 같이 또 결장이거든. 그래서 이제 이 벤치 구간에서도 확실히, 어, 이 클블의 힘이 좀 많이 빠진다. 아, 많이 빠지고, 그리고 뭐 미첼이 뭐 물론 내일 뭐 얼마나 미친 활약을 보여줄지 모르겠지만, 어, 미첼이 뭐 하루 뭐, 뭐 왼종일 뛸 수도 없는 노릇이고, 내일 요거, 어, 이 마탱이 간 클블보다는 그래도, 어, 그래도 최근에 이 인디가 나름 워싱이랑 시카고를 또 꺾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뭐 나름 그래도, 어, 인디가 좀 끈적한 모습 보여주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저는 인디 프렌 쪽으로 볼게요. 어, 인디 프렌 쪽으로. 요것도 좀 아쉬운 게, 이게 인디 풀을 오 점 오 풀을, 그러니까 국내는 베트맨이 지금 오 점 오 풀이거든. 근데 해외는 육 점 오야. 그래서 이제 아, 이 애틀 경기도 그렇고 인디 경기도 그렇고 일 점씩 계속 아쉽긴 하네. 음, 물론 이제 오 점 오나 육 점 오나 뭐가 차이냐 뭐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일 점 일 점이 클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뭐 굳이 손해 보면서까지, 어, 굳이 손해 보면서까지 갈 필요는 또 없는 것도 있고, 뭐 아무튼, 어, 내일 아침에 또 바뀔 수도 있으니까는 좀 기다려보고. 예. 자, 그리고 이제 워싱이랑, 음, 워싱이랑 그리고 밀워키 경기. 자, 일단은 밀워키가, 아, 밀워키가 이제 뭐야? 음, 밀워키가 직전 이 브룩 가면, 어, 브룩한테 다 빠진, 다 빠진 브룩한테 그래도, 어, 연패를, 어, 드디어, 어, 끊어냈지. 음, 끊어냈고, 그리고 이제 내일 또 워싱이를 만났는데 어쨌든 간에 뭐 밀워키는, 어, 나올 애들은 그래도 다 튀어 나올 겁니다. 음, 다 튀어나올 거고, 뭐 쿰보 튀어나온 말 다 했죠. 그리고 이제 항상 좀 그랬어. 항상 매년, 어, 매년 밀워키가 이 또 워싱턴한테 항상 강했거든. 음, 뭐 물론 이제 워싱턴이 이제 뭐 비비는 경기도 있고 했지만서도 어쨌든 이 워싱이는 쿰보 막을 애가 없다. 아, 그래서 이제 요거는 밀워키 승과 함께 밀워키 마연승 쪽으로, 어, 그렇게 접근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브룩이랑 샬럿. 음.
브루클린이랑 샬럿은 요거는 내일, 어, 내일 뭐야? 어, 내일 그 결장자 좀 확인하고 나서, 어, 그렇게 갈 수 있도록 합시다. 음, 내일 뭐 마포주라든지 이런 지금 최근에 브루클린에서 지금 안 나오고 있는 자원들 있다 이가. 어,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마이애미랑, 음, 마이애미랑 그리고 클리퍼스 경기. 어, 자, 일단은, 음, 일단은 지금 뭐다? 어, 지금 이 마이애미 같은 경우, 어, 좋았던 흐름이 이제 직전 경기, 음, 한번 끊겼지. 어, 한번 끊겼는데, 근데 이제 뭐 워낙에, 어, 뭐 디트로이트도 사실 뭐 연패를 이제 끊어내다 보니까는 뭐 디트가 워낙 강팀이다 이가. 어, 워낙 강팀이다 보니까는 뭐 올 시즌 한정으로, 음, 강팀이 뭐 마이애미에 질 수 있다고 생각해. 근데 이제 내일 이 클리퍼스는 그래 물론 최근에 이 클퍼의 레너드 복귀하고, 어, 레너드 복귀하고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근데 확실히 클퍼도 이 나머지 애들이 어, 좀 도와줘야 되는데, 음, 지금 뭐 하든 빠지는 구간이라든지 레너드가 빠지는 구간이라든지 이런 구간에서 이 지금 해결, 이 뭐야, 득점을 제대로 올려줄 애가 아예 없어, 아예. 음, 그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뭐다? 그리고 이제 얘네들이 또 원정 경기다 이가. 어, 원정 경기다 보니까는 나는 내일 그래도 이 마이애미가, 어, 마이애미가 또 홈에서 또 계속 닥공할 거거든. 어, 계속 닥공할 건데 이거 클퍼가 이 에너지 레벨을 견딜 수가 있을까 싶네. 음, 이거 마이애미 승과 함께 만승 그리고 오버까지, 어, 그렇게 볼게요. 자, 그리고 이제 올랜도랑 시카고, 음, 올랜도랑 시카고 경기인데, 야, 요것도, 어, 이 경기도, 이것도 지금 뭐야, 최근 올랜도, 어, 시카고 생각했을 때 딱 오버 찍으면 좋거든. 어, 딱 이 경기는 그냥 오버 찍, 오버 찍고 치우는 게임이긴 하거든. 양팀 이 최근에 달리는 농구 생각했을 때. 근데 이제 기준점이, 어, 지금 국내 같은 경우 이백사십일 점 오다 이가. 근데 해외가 지금 이백삼십팔 점 오야. 야, 요게 좀 아쉽네. 어, 음? 기준점이 좀 낮았으면은 대체적으로 좀만 더 떨어졌으면 더 좋아 보였을 건데, 아, 조금 애매하다 이거지. 음, 근데 이제 내일 아침에 또 기준점 조정할 수도 있으니까는, 어, 지금 보니까 또 이백사십 점으로 좀 떨어졌네. 음, 방금. 음, 뭐 또 조정할 수 있, 어, 그, 떨어졌어, 떨어졌어. 어, 떨어졌는데, 확실히 지금 해외 쪽도, 아, 좀 많다라고 지금 생각하는지, 지금 좀 언더 쪽으로, 어, 지금 이백삼십팔 점 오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이야. 막 그래서 이제 내일 아침에 만약에 뭐 국내가 바뀌어가지고 한다. 그럼 요거 뭐 오버 괜찮아 보이네요. 음, 오버 괜찮아 보이네. 알겠죠? 오버, 오버, 오버 쪽으로. 오케이. 음, 그리고 이제 뭐 당연히, 어, 당연히 승패 쪽은 저는 올랜도 승과 함께 마엔승 쪽으로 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덴버랑, 음, 덴버랑 그리고 댈러스 경기. 아, 자, 요 경기, 음, 요 경기는, 어, 요 경기는 지금, 어, 어쨌든 이 최근에 이 댈러스도, 어, 갈매기가, 어, 갈매기가 복귀를 했고요. 음, 했다 보니까는 뭐 나름 그래도, 어, 드디어 이제 슬슬 이제 하나둘씩 돌아오는 댈러스고, 뭐 언제 완전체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어, 모르겠고, 그리고 이제 또 뭐야, 어, 덴버 같은 경우, 어, 덴버는 확실히 세다. 어? 덴버는 세. 어, 그래, 한 번, 한 번 질 뿐이지 올 시즌에 이 연패가 없는 게 지금 덴버잖아. 어, 그리고 이제 내일도 아마 요키치가 나올 것 같거든. 어, 그래서 이제 요거 요키치가 출전이 확정이 된다면, 음, 나온다면, <clears throat> 나온다면은 요 경기는 그래도 뭐 덴버가 홈인 부분도 있고, 어, 이거 덴버 마엔승 쪽으로 접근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안 나온다, 아, 안 나오면은 뭐 그래도 요 경기는 댈러스가 프레는 해줄 듯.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요거 요키치가 아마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나올 것 같은데, 어, 일단 한번 봅시다. 어. 자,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유타랑, 어, 휴지 경기. 야, 이거는 오늘, 오늘 유타 휴지 새벽 다섯 시가 경기 했다 이가. 근데 같은 장소에서 같은 팀끼리 리턴 매치하네. 리턴 매치. 어, 뭐 물론 이제 오늘 경기에서 휴지가 이제 뭐야 유타가 너무 <clears throat> 너무 이제 안 터지다 보니까는, 어, 안 터지다 보니까는 했지만, 오늘 이 back-to-back 경기에서는 야, 요거, 어, 리턴 매치라서 뭐 승패 쪽으로는 건들기 싫고요. 음, 그냥 요것도, 어, 그냥 뭐 오버만 보겠습니다. 알겠죠? 어, 오버만 볼게요. 오버만. 어, 뭐 패스 하던지 오버 찍고 치우던지. 자, 그리고 이제 레이커스랑, 음, <clears throat> 레이커스랑 그리고 피닉스 경기. 아, 자, 요것도, 음, 최근에 레이커스 잘한다. 음, 잘하고 garbage도 만들어. 어, 나름 그래도 지금 계속 연승하고 있고, 어, 연승하고 있고, 뭐 오늘 뉴올도 그렇고, 클, 댈러스도 그렇고, 클퍼도 그렇고, 어, 지금 계속 garbage거든. 계속 지금 garbage time 만들고 있는데, 야, 근데 이제 이 garbage다 보니까 주전들 다 빼고 하다 보니까는 얘네들이 지금 이 프렌을 못하네. 오늘, 오늘처럼. 에이, 원래 이 경기가 뭐 이십 점 차, 이십 점 차 정도까지 났잖아. 근데 이제 garbage time도 따라잡히고 이러면서 이제 오늘 십사 점 오 마인이었는데 요걸 또 십이 점 차로 끝내버리네. 그리고 이제 내일 경기에서도, 어, 내일 경기에서도 뭐다? 어, 피닉스랑 맞대결 하는데, 야, 그래, 이 피닉스가 물론 이제 나쁘지 않아. 어, 얘네 뭐 부커 있고 브룩스 요새 잘해주고 있고 한 부분들은 있는데 확실히 벤치 구간이라든지, 음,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확실히 또 뭐야 <clears throat> 좀 어, 뭐 팀의, 어, 득점 볼륨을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자원들이 또 폭발력 있는 모습들이 또 부족하다 보니까는 최근에 이 강팀들, 어, 그 피닉스가 이제 강팀까지는 아닌 게 직전에 언제고 오클 그리고 이제 직전 덴버, 어, 결국은 무너지는 게 이 또 피닉스거든. 어, 그래서 내일 경기에서도 물론 레이커스가 back-to-back 경기긴 하지만, 음, back-to-back 경기긴 하지만서도 오늘 어쨌든 garbage 냈고, 어, 내일 경기에서 에이튼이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일단 모르겠어. 르브론은 일단 안 나올 것 같고, 어, 르브론 내일 back-to-back이라서 안 나올 거고, 안 나올 건데 일단은 뭐 에이튼의 출전 여부를 좀 보긴 봐야 되거든. 어, 보긴 봐야 되는데 저는 그래도, 어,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음, 예상은 하고 있어. 그래서 이제 요거는, 어, 레이커스 승과 함께, 어, 레이커스 마연승 쪽으로, 어, 그렇게 한번 가봅시다. 알겠죠? 음. 어. 어, 어, back-to-back 경기들은 안 나온다고 했다. <clears throat> 음, 안 나온다고. 어, 오늘 또 뉴올전이다 보니까는. 자, 아무튼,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요렇게, 어, 요렇게 했고, 내일, 아, 내일 이거 기준점만 좀 조정만 잘 되면, 에이? 오늘 기-, 기준점만 좀 조정만 잘 되면은 뭐다? 음, 아, 또 가볼 만한 경기들이 꽤, 꽤 있을 것 같은데, 어, 그죠? 어. 자, 아무튼 간에, 음. 아니, 르브론 back-to-back이 아니고, 어, 레이커스. 어. 자, 아무튼, 어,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마무리합시다. 끝!